자, 한전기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주스탁의 정승환 전문가고요. 제가 평소에 원전 테마를 추천을 해드릴 때는 두산에너빌리티의 종목으로 제가 브리핑을 해드렸었죠. 해당 영상 또한 제가 영상 녹화를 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왜 이번 영상에서는 원전 테마 중에 왜 한전기술을 말씀을 드리냐? 중장기적인 매매 관점으로도 매력적이지만 현재 단기적인 차트의 흐름을 보았을 때 단기 매매 관점으로도 정말 훌륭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지금 현재 원전의 전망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도 계속 우상향을 할 거라서 여러분들이 중장기 매매를 선호하신다. 그럼 여기서 큰 비중의 물량을 매집을 끝내놓으셔야 돼요. 그런데 자기 성격상 중장기적인 매매는 너무나도 기간도 오래 걸리고 지치고 지루하다 하시는 분들, 단기 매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현재 타이밍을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최근 급등을 보시면은 강한 거래대금을 동반한 엄청난 상승이 단기간에 이루어졌었죠. 그 이후에 주가 조정이 이어지면서 횡보하는 구간을 거치고 있지만 현재 거래대금은 상승에 비해서 너무나도 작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세력들이 주가 상승을 연출을 시키고 나서 이탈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일반적인 세력들이 주가 흐름을 흔들면서 어떠한 전략을 가져가냐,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강한 거래대금을 불어넣어서 급등시켜 놓고요, 주가 조정 연출시키면서 개미들이 파는 것에 대해서 물량을 받아내는 거예요. 이때 수급이 이탈을 하려면요, 똑같은 거래대금이 터져줘야 돼요. 근데 그런 거래대금이 추후에 연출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현재 한전기술의 세력은 그대로 있다라는 거고, 주가 조정 및 횡보 구간에서 다시 한번 개미들의 물량을 받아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U자형 패턴으로 반등시키면서 세력들이 수익을 더 극대화해서 챙겨 나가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U자형 급등이 연출되기 전에 이 구간에서 단기적인 매매 관점으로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단기 매매의 관점으로 말씀드린 거고, 그러면 왜 한전기술이 중장기적인 매매로도 충분히 매력적이고 계속해서 상승이 연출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해당 증권사 리포트를 보시게 되면요, 연결 영업실적이 25년도 1분기를 이어서 25년도 2분기 또한 전년도기 대비 매출 대폭 감소했고 영업이익은 적자 전환되면서 크게 부진한 결과를 발표를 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걸 아셔야 됩니다. 원전 테마주들의 특징은요, 정말 냉정하게도 실적 위주라는 거예요. 거기에 플러스 정책의 영향이 크거든요. 예를 들어서 2차전지나 AI 그리고 제약바이오주들은 물론 실적도 중요하지만 향후 전망에 대해서 너무 많은 영향이 들어가요. 그런데 원전 테마주들은 너무나도 무섭게도 실적 위주를 본단 말이에요. 그런데 한전기술의 실적을 보게 되면은 25년도 1분기도 안 좋았고요. 25년 2분기에도 어닝쇼크가 나와주면서 상반기 전체를 날려먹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땠어요? 이렇게 실적이 부진하는 상황에서 한전기술이 주가 방어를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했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서 친원전 정책을 추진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고, 최근에는 미국과야 원전의 협력이 기대감으로 반영을 되면서 실적 부진에 주가 하락을 잘 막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리포트 내용을 계속 보시면요, 1분기, 2분기 상반기는 극도로 부진했지만 하반기에는 반등을 예상하고 있다는 거예요. 보시게 되면 하반기 실적은 신한울 3, 4호기 종합설계 매출 재개됐고요. 체코 원전 관련 사전 착수 매출 등과 같은 수주와 사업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상반기보다 나은 하반기가 되고요. 올해보다 내년이 더 전망이 좋다라는 거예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원전 테마주들은요, 실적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리포트가 나오게 되면은 주가는 하락 추세에 접어듭니다. 하지만 한전기술은 실적이 부진하고 주가의 흐름이 안 좋아질 때 잘 방어했었기 때문에 상승하기가 너무나도 좋은 차트가 형성됐다라는 거죠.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신다면 여러분들께 큰 수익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과 정보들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